노화를 늦추는 식품을 소개합니다.
면역력 유피 브로콜리.
브로콜리는 비타민C와 설포라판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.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효과까지 작은 나무가 큰 힘을 줍니다. 두뇌 건강 지킴이 호두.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호두는 뇌 건강을 지켜주고 염증을 줄입니다. 매일 5알의 호두, 젊음과 기억력을 지켜줍니다. 천연 비타민 E 아몬드. 비타민 E가 가득한 아몬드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는 천연 항산화제. 바삭한 한 줌으로 노화를 늦추세요. 지중해 비밀 올리브오일. 지중해 장수 식단의 핵심 올리브오일. 심장 건강은 물론 항산화 효과까지 매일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. 항산화차 녹차. 녹차 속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체내 독소를 줄이고 젊음을 유지합니다. 하루 한 잔의 녹차, 노화 방지 습관으로 딱.